순금아, 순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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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금아. 아유, 오늘 날이 춥구나, 그지? 순금이, 추운데. 순금이, 추운데. 누가 왔다 갔어? 응? 누가 왔다 갔는지 표가 나? 응? 응? 누가 왔다 간 거 같아? 이렇게 세밀히 살피고 그래? 응? 순금아. 헤헤헤헤. 황금이, 너 얼른 이리 와봐, 황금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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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숨어있는 거 다 보인다, 황금아. 황금아, 숨어있는 거 다 보여. 황금이. 황금이 어디 갔어? 황금이. 거기 뭐가 있길래 이렇게 세밀히 살피나? 무슨 냄새가 나길래. 거기도 누가 왔다 간 것 같아? 응? 응? 황금이. 간다네? 아이고. 아유, 날 춥긴 춥다, 그지? 날이 오늘 춥긴 춥다. 사철나무도 다 얼고, 순금이 얼굴이 쌩쌩하네.